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요 몇 년 사이에 제가 본 국립중앙박물관의 대작 가운데 눈에 띄는 작품이 둘 있습니다. 하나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공개된 세한도였는데요. 이 세한도는 작품이 뛰어나다라는 의미의 대작인 것은 분명하지만 규모가 크다라는 뜻의 대작은 아닙니다. 가로 칠십에 세로 이십사 센티미터 밖에 안 되니까는요. 그러나 세한도는 중국과 한국의 문사 스무 명이 달아놓은 감상평, 즉 시쳇말로 댓글 덕분에 작품도 규모도 엄청나게 큰 대작이 되었습니다. 댓글과 댓글을 달기 위한 여백까지 포함하면 전체 길이가 십오 미터에 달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순수 작품의 크기만 친다면 역시 그해 칠월에 전시된 강산 무진도가 압도적이죠. 조선 후기의 대표화가인 이인문의 작품인데요. 작품 길이가 팔 미터가 넘는 산수화입니다. 두 전시회 때 세한도와 강산 무진도를 펼쳐놓았는데 한 컷의 사진으로 담기 어려워서 애를 먹었고요. 두 작품 다 한눈에 보기가 불가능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봤던 기억도 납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이 오월 이십삼일부터 두 작품 가운데 강산 무진도를 디지털 실감 콘텐츠로 구현해서 공개하고 있는데요. 제목이 강산에 펼친 풍요로운 세상 강산 무진도랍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겸재정선의 진경산수화도 아니고 그렇다고 단원 김홍도나 혜원 신윤복 등의 풍속화도 아니지 않느냐. 조선시대 산수화라면 중국의 이상향을 그린 관념산수화의 전통을 이은 그림이 아니겠냐. 뭐 이렇게요. 예, 그도 그럴 것이 이인문의 강산무진도는 팔 미터 화폭에 파노라마처럼 이어지는 광활한 산수의 표현과 정교한 세부 묘사가 일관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산수화 중에 꼽자면 대작 산수화가 맞습니다. 그러나 조선에 앉아서 중국을 그린 이른바 관념산수화다라는 낙인 때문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한 측면도 있습니다. 이인문은 이 강산무진도를 스승인 현재 심사정의 촉잔도를 모델로 그린 것으로 보입니다. 촉은 지금의 쓰촨성에 해당되는 지역이죠. 험준한 산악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촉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했다죠. 낭떠러지 사이에 아슬아슬한 잔도, 즉 하늘 사다리길을 놓고 힘겹게 왕래했죠. 당나라 시인 이백은 촉도난이라 해서 촉당 가는 길은 푸른 하늘 오르기보다 더 어렵다라고 읊었답니다. 이인문의 강산무진도 구성은 촉잔도와 그 모티브가 흡사합니다. 기이한 절벽과 험준한 바위가 촉으로 가는 길에 험난한 여정을 시사하는 듯 변화무쌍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다양한 색감과 치밀한 구성으로 생동감 있게 표현했고요.
후반부 잔잔한 평원으로 연결되는 구성도 비슷합니다. 이런 관념산수화는 도연명이 꿈꿨던 이상향, 즉 무릉도원을 그리는 게 보통이었죠. 무릉도원은 전란을 피해온 사람들이 외부와 철저히 분리된 채 살아가는 폐쇄된 공간이죠. 험준한 잔도를 지나야 겨우 닿을 수 있는 촉당처럼 말입니다. 이인문의 강산무진도는 어떻습니까? 찬찬히 뜯어보죠. 겉으로는 관념산수화지만 속으로는 김홍도와는 완전히 느낌이 다른 풍속도가 보인다고들 합니다. 겉은 산수화, 속은 풍속화라는 뜻에서 겉산 속풍이라고 해둘까요? 우선 촉잔도에 표현되는 황량하고 험준한 산세가 강산 무진도에서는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잔도를 표현했다지만 몇 곳을 빼놓고는 그래도 길이 매우 잘 닦여 있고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 길 위로 분주하게 사람이 이동합니다. 이 마을 저 고을에는 문전성시를 이룬 것처럼 사람과 말, 나귀가 북적댑니다. 어떤 인물은 집안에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어떤 이는 멍 때리고 있고요. 짐을 부지런히 나르는 일꾼들도 보인답니다. 어떤 이는 짐을 잠시 두고 마을 주막에 걸터 앉아 밥을 먹고 있고요. 강에는 커다란 배들이 떠다니고 그 배들이 마을 포구에 도착하자 짐꾼들이 도착한 짐을 부지런히 나르죠. 도로를 한번 볼까요? 절벽 아래의 마을로 물자가 쌍방향으로 부지런히 오가고 있죠. 강산무진도에는 이렇게 다양한 인물들의 삶의 현장을 담고 있습니다. 영락없는 풍속화의 모습이 아닐까요? 십팔, 십구 세기, 즉 영정조로 대표되는 중흥기 조선의 흥청대는 서울, 그것도 한강 모습을 그린 풍속화라는 겁니다. 조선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강타한 소빙하기에 따른 기상이변 때문에 야기된 대기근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마침 대동법의 확대 시행으로 각 지방에서 나라에 바치던 곡물을 쌀로 통일을 했죠. 그러자 대동법 시행으로 바닷길과 한강의 포구를 통해서 서울로 들어오는 세곡의 물류량이 급증합니다. 또 조정이 지방에서 걷어들인 쌀을 팔아 필요한 물품을 시장에서 사서 쓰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발달하게 됐죠. 조정이 필요한 물품을 주문받아 생산하는 민영 수공업도 활발해졌고요. 서울에는 다양한 문화가 넘쳐났습니다. 정조임금도 그런 서울의 모습을 무척 자랑하고 싶어 했나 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과인의 정치가 요순시대만큼은 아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초심을 잃지는 않은 것 같다 라고 은근 자랑하고요. 천칠백구십이 년에는 서울의 저작거리 풍물을 그린 성시 전도를 그리도록 합니다. 그 기념으로 규장각 관리들에게 감상시 한 편씩 제출하라 라는 명까지 내리죠. 이때 북학파 실학자인 박제가는 놀고 먹는 백성 없이 집집마다 다 부자요.
저울농금 속이지 않아 풍속 모두 아름답다. 인해성과 의시장에 나라를 세웠다 라는 내용의 시를 지어 올렸습니다. 어떻습니까? 박제가의 성시전도시를 읽으니 이인문의 강산 무진도가 떠오르지 않나요? 강산 무진도의 무대가 경제활성화 덕분에 성시를 이루던 한강 포구 같죠. 그것이 약간 과장된 모습이라면 그 당시 즉 십팔, 십구 세기 정조가 추구했던 조선의 이상향을 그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정조가 화가 이인문에게 조선의 이상향을 담은 일종의 진경풍속화를 그리게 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괜한 억측 같다고요? 풍속도 하면 단원이나 해원이 있는데 굳이 이인문에게 맡겼겠느냐고요? 물론 단원 김홍도는 당대 최고의 풍속화가였죠. 이런 평이 있죠. 그림 한 장을 낼 때마다 곧 임금 즉 정조의 눈에 들었고 풍속화를 그리면 사람들 모두 손뼉을 치며 신기하다라고 외쳤다라고 했으니까는요. 그런데요, 당대의 서화가인 신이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조를 모시던 묘수 화원 중에 단원은 보이지 않고 도인만 화실에 퍼질러 앉아서 여전히 세상에 있다 라고 했어요. 신이가 꼽은 묘수화원 두 사람 중에 단원은 당시 고인이 된 김홍도를 얘기하고요. 그 김홍도와 쌍벽을 이루고 퍼질러 앉아서 그림을 그린 도인은 이인문을 가리킵니다. 김홍도와 이인문은 소띠 동갑내기였습니다. 천칠백사십오 년생입니다. 일찍이 두 분은 궁중의 도화서에 들어간 뒤에 함께 그림을 그리거나 같은 모임에 참여해서 같은 주제의 그림을 그린 뒤에 서로의 작품에 글을 쓰기도 했는데요. 뭐 요즘 말로는 콜라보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자면 김홍도의 마상청행도에는 이인문이 증명하다라는 내용과 함께 이인문의 시 한 편이 실려 있습니다. 또 두 분이 천칠백구십일 년 열린 시 모임을 주제로 그린 그림 두 점이 있는데요. 낮에 열린 시 모임은 이인문이, 또 밤에 열린 향연은 김홍도가 각각 그린 콜라보 작품이죠. 두 분이 글씨와 그림을 함께 나눠 맡은 송화 한담도라는 작품도 있습니다. 이인문이 그림을 그리고 김홍도가 시를 쓴 합작품이죠. 정조임금은 김홍도만큼이나 이인문도 끔찍하게 총애했습니다. 국왕 직속 화원들을 대상으로 치른 시험에서 이인문은 채점 관리로부터 연달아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일곱 명 중 꼴찌와 아홉 명 중 오 등을 받았죠. 그런데 정조가 굳이 재채점을 해서 이인문의 등수를 거푸 일 등으로 올렸습니다. 당시 문체 반정을 추구한 정조의 입맛에 꼭 맞는 화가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김홍도에 비해서 이인문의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인문과 관련된 인물평이 눈에 띄는데요. 어려서부터 산수화 그리기를 좋아했고 한 폭의 종이조각 일망정, 깊고 먼 천리의 기세가 있어서 찬탄을 지어낸다라는 평을 들었고요. 그리고 정선, 심사정 이후에 산수를 그리는 일을 보지는 못했는데 이인문의 그 이름 헛되이 전해진 게 아니다 라느니 하는 극찬을 들었죠. 또 세상에 영합하지 않고 올곧게 자신을 지켜왔고 시정에 속된 무리들을 소인배로 여기는 인물이다 라는 평도 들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인문이 상대적으로 홀대를 받았을 겁니다. 김홍도는 보는 이들이 손뼉을 치며 열광할 만큼 서민들의 생활이나 정서를 주제로 한 풍속화를 그렸습니다. 반면 이인문은 기본적으로 산수화 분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죠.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다라는 평가에서 보듯 이인문이 십팔, 십구 세기 조선 화단이 요구한 그림의 주제와 소재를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만 강산 무진도라는 대작에서 겉으로는 아닌 척하면서 속으로 녹여낸 거죠. 정조임금이 꿈꾸는 그런 이상사회를 그런 식으로 그려낸 겁니다. 뭐 그렇다고 단원 김홍도가 세상과 타협했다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추구하는 작품 세계가 달랐다는 얘기입니다. 어떻습니까? 겸재 정선이나 단원 김홍도, 혜원 신윤복의 작품은 이미 유명하죠. 그렇다면 그동안 주목하지 않았던 이인문의 파노라마 산수 풍속화 혹은 진경 풍속화에 한번 빠져보시면 어떨까요? 새로운 장르의 산수 풍속화지 않습니까? 끝으로 국립중앙박물관이 편집해서 보내준 실감 컨텐츠 영상을 잠깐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